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화꾸 화장품 꾸미기. 네네, 지금 해외 틱톡에서는 Bedazzled 바셀린이라는 것이 유행하고 있다는데요. 처음 시작은 바셀린이 시딩으로 이렇게 큐빅이 많이 박힌 것들을 제공한 건지 키트를 제공한 건지 제가 원조 비디오를 찾지 못한 상태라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하겠고요. 여튼 바셀린이 유행 시초다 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화장품에 큐빅들을 달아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한번 준비해봤답니다. 준비물은 큐빅들과 B7000, 네네, glue고요. 큐빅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저는 우선 SS9 사이즈를 기본으로 깔고 갔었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이 큐빅 사이즈 하나로 끝나지 않았겠죠? 우선 첫 번째로 무엇을 붙여줄까 하다가 어뮤즈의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과 로드의 쇼트케이크 중에 무엇을 먼저 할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어뮤즈는 고난이도, 로드가 쉬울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의 이 로드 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곳을 큐빅으로 덮어주겠다 라는 원대한 꿈이 있었지만 그 꿈은 곧 와장창 깨질 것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이트 아미지 컬러고요. 사이즈는 제 기억엔 이게 SS9보단 작아요. 한 SS7 정도 된달까? 풀을 발라주고 하나씩 붙여주는데요. 딱 봐도 큐빅 사이즈가 너무 커 보이죠? 저도 다시 돌아간다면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 SS3 정도로 갈 것 같습니다. 이건 요때가 제가 처음 붙여보는 거라 꽤나 newbie인 상태라 잘 보시면 풀을 너무 많이 발라서 마무리가 그닥 좋진 않거든요. 특히 이 오 좀 보세요. 하지만 고칠 생각 없이 keep going 이렇게 열심히 붙여주었는데요. 근데 뭔가 조금 찝찝한 거예요. 내가 혹시 설마 크리스탈을 붙인 건가? 하면서 비교를 해봤는데 아니, 라이트 아미지 색상 맞긴 하거든요. 근데 영 그렇게 차이가 나는 그런 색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돌아간다면 아마 다른 색상으로 붙이지 않을까. 그리고 참고로 이 라이트 아미지 이 색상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네일몰 오프라인에 가서 구매를 했단 말이죠. 근데 붙이다 보니 손이 작은 저에게는 당연히 큐빅 수가 모자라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온라인으로 다시 시키려고 보는데 이 라이트 아미지 색상 자체가 꽤나 구하기 어려운 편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프라인 네일몰에서 산 것과 온라인 네일몰에서 산
라이트 아미지 색상이 서로 오묘하게 다릅니다. 세상에. 그래서 제 추천은 아예 라이트 아미지 색상을 사지 마셔라. 아니면 사실 거면
네일몰 오프라인이라든지 온라인이든.
둘 중 하나만 콕 집어서 거기서만 구매해라. 그리고는 이 튜브를 다 붙여줘야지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 그러려면 여기 로고 사이사이 부분에 들어갈 큐빅은 제가 사놓은 SS9 말고 다른 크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뚜껑만 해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뚜껑 해준다고 다른 사이즈도 많이 샀거든요. 도전 정신을 조금 불러일으키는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색상 같은 경우는 로즈 SS9 크기입니다. 찍히진 않았지만 열심히 세팅을 해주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나올지 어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좋아하는 그 컬러그램의 토끼상 조합 있죠? 요거 두 개인데 요게 이제 제가 처음에 붙여준 건데 이때 너무 제 자신을 과대평가했달까요? 어디 보여주기도 부끄러운 상태가 되어버렸고요. 요거는 꽤나 잘 붙여준 컬러그램인데 아니 요거는 괜찮지 않습니까? 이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로드 립글로스 뚜껑 부분이 살짝 이렇게 파인 그런 모양이랄까요? 그래서 이거 붙이는데 살짝 자신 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그런 과정이었답니다. 보시면 저기 뚜껑 시작하는 부분을 먼저 붙이고 시작해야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기준 라인을 만들어준다? 그만큼 저 첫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혹시나 글루가 뚜껑에 붙어버려 나중에 열질 못할까봐 이렇게 뚜껑을 살짝 열어주고 시작을 했는데요. 아니 아예 뚜껑을 들어버리는군요. 글루를 살짝 발라주고 처음엔 대충 올려줍니다. 아니 도대체 뭘 찍어 놓은 걸까요 저는? 근데 잘 보시면 저기 두 번째 큐빅에 글루가 많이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옆으로 밀어주고 새로운 큐빅을 붙여서 글루를 살짝 얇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일자로 보면서 정말 딱 맞게 이쁘게 붙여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빈틈없이 붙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해줍니다. 첫 줄을 붙이고는 다시 뚜껑을 끼워주고 첫 줄을 반 정도 붙인 다음에 다시 뚜껑을 닫아주고 여기서 이제 일자가 맞는지 아닌지 열심히 체크를 한 후 나머지를 붙여주는데요. 이렇게 계속 줄이 맞나 안 맞나 보면서 붙여야 이 꼴이 안 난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는 두 번째 줄도 붙여주는데요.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아니 도대체 나는 무엇을 찍은 것일까? 큐빅 사이와 사이로 붙여서 정말 빈틈없이 붙여주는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요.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어디서 주워들었는데 beehive 방법, 벌집 모양 방법이라고 약간 이름이 이미 붙어져 있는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왜 beehive냐? 조금 더 보시면 아실 겁니다. 몇 줄 원상한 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꽃 모양인 거 다들 보이시죠? 이렇게 붙여야 나중에 이런 대참사를 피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는 끊임없이 붙여주는데 여기서 잠깐 나름 뷰티 채널인데 립글로스 리뷰를 안 할 순 없겠죠? 로드의 펩타이트 립 틴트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한 혹평에 혹평을 받았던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 나중에 뭔가 알갱이가 나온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로드의 컬러 립밤 말고 요 투명 시리즈의 립밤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립글로스랍니다. 왜냐? 냄새도 다양하게 나오긴 하지만 약간 디저트 냄새라서 제 깔아이기도 하고 살짝 이게 0.05에 밀키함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유화 같은 입술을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제 로드 립밤 그 알갱이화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내 각질인 건가? 이게 왜 grainy하냐? 어디서 제가 봤는데 이게 제형이 조금 thick한 그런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이 튜브 형태에 넣어서 살짝 얘가 딱딱하니까 그래서 된다고 어디서 주워들은 것 같긴 한데 그것도 가짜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여튼. 근데 요 같은 경우는 그 비플레인의 세라마이딘 모시기가 굉장히 비슷하답니다. 물론 향이나 요 감성은 쫓아가지 못하긴 해요. 그렇다면 제가 지금 붙이고 있는 쇼트케이크 같은 경우는 아니 생각보다 색이 있는데 어허 조금 많이 조테 립밤 같다. 요 같은 경우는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제가 몇 번 말했듯이 저 같은 경우는 로드에서는 투명색 립밤, 컬러 립밤은
Summer Fridays 추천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하시죠? 그래서 그런가? 이거 색 자체는 살짝 조테립 같긴 한데 요새 그분들이 이렇게 조테립 스타일을 많이 만들어내신 것 같긴 하셔서 글쎄요. 하지만 이렇게 케이스에 끼우면 이쁘긴 하다. 이제는 고난이도인 뚜껑 부분을 붙이기 시작하는데요. 네네, 저 위에 부분은 SS9이 안 들어갈 것 같아서 7과 5도 다시 구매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 어때요? 어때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많이 숭합니다. 차라리 이거를 여기 전체를 싹 다 큐빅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네네, 이 뭔가 숭하다, 숭해. 케이스에는 빡빡하지만 잘 들어가긴 한다. 참고 부탁드리면서 그 다음으로 도전한 애는 제가 보고 굉장히 감명이 깊었던 터치랜드의 손소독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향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향은 한정돼 있긴 하고요. 그래서 미국에 가신다면 한국에 없는 향으로다가 사와서 기념품으로 뿌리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손소독제. 지금 붙이고 있는 향은 비치 코코, 약간 바닐라에 코코넛에 살짝 fruity한 향도 나는데 마무리감은 정말 찌덕찌덕하지도 않고 향도 굉장히 진해서 제가 엄청나게 강추했던 그런 손소독제였습니다. 이렇게 먼저 분사구 옆에 원형으로 쫙 붙이고 시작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나름 그 유메 데코님이라고 데코덴 하시는 분의 인스타 라이브도 본 경험이 있고 유튜브 영상도 본 적이 있고 하는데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 아웃라인을 먼저 채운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그러고 시작을 해야 더 쉽다고 제가 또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분사구 옆에 먼저 채워놓고 시작을 하는 중인데 이게 은근히 하나 더 들어갈 사이즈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힘으로 어떻게든 밀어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시켜준 상태랍니다. 그 다음은 밑에 테두리 먼저 붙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굉장히 초보 시절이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중수라고 할 수 있긴 한 걸까?
지금 내가 중수라고 할 수 있긴 한 것.
하나 붙이고 자리 옮겨주고 하나 붙이고 자리 옮겨주고 하는 그런 열정을 보여주거든요. 아, 근데 바로 깨달아버리네요. 여기서 주르륵 붙이고 자리를 옮겨주는 그런 메타로 또 바뀌어줬답니다. 근데 이렇게 붙이고 나니까 큰일, SS9 같은 경우는 저기 끝에 하나가 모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을 갖고 와서 하나 톡 붙여주고 그 다음 테두리를 또 채워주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렇게 붙이다가 떨어져서 뒤집어진 큐빅은 솔직히 말해서 재활용하는 걸 저는 추천하지 않거든요. 저도 여기 처음에 붙인 거 몇 개가 있는데 글루로 범벅이 돼서 큐빅의 빛을 잇는다고 해야 할까요? 저도 여기 몇 개 있긴 하네요. 지금 보이시려나 근데? 그리고는 짜잔! 이렇게 완성을 해주었는데요. 아, 지금 보시면 저기를 먼저 채우고 시작을 하는 바람에 이 옆에가 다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된 거 보이시나요 지금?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저는 제가 아끼고 아꼈던 다른 터치랜드의 손소독제를 들고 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바닐라 blossom. 네네, 딱 봐도 바닐라 향의 손소독제고요. 이거를 완성하고 뭔가 뭔가 아쉬웠던 저는 큐빅을 사이즈별로 또 샀답니다. 그래서 붙여주기 시작! 아까보다는 훨씬 더 잘 붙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요때가 이제 마지막쯤이었거든요. 네네, 일렬로 붙여주고 이렇게 바닥에 한번 둬서 딱 일자로 만드는 그런 작업도 나름 해주었답니다. 요때는 제가 잔재주도 늘어서 글루칠을 하고 글루가 어디서 뭉쳐있지 않게 평평하게 해주는 작업도 해줬거든요. 나름 붙여주고 빈틈없이 자리 배정해주고 글루가 뭉쳐있는 것 같은 곳에는 새로운 걸 하나 붙여서 못생김을 방지해줬고요. 열심히 붙여나갑니다. 처음보다는 확실히 진도가 팍팍 나가죠. 지금 일자로 또 평평하게 해주고, 솔직히 터치랜드 같은 경우는 SS9을 사셨다? 여기까지는 막힘없이 진도가 나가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꼭 하나가 애매하게 자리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또 제가 사놓은 작은 것을 하나 붙여주고 글루도 떼어내주고 글루 고르게 분포 후 작은 걸 또 하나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또 빈틈없이 열심히 붙여나가는데요. 일자로 두 줄 붙여주니까 아, 뭔가 이제는 테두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테두리를 먼저 붙여주었는데 테두리는 정말 예쁘게 잘 됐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제가 그 다음 줄을 이렇게 계속 일렬로 붙이잖아요. 그게 살짝 망 포인트였습니다. 지금 이게 완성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분사구 부분이 제대로 꽉 채우지 못해가지고 제가 지금 그 부분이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SS9으로 붙여줬더니 여기 맨 끝에 한 줄이 굉장히 애매하게 남더라고요. 근데 맨 처음에 붙인 것보다는 확실히 실력 향상이 되긴 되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다시 돌아간다면 이렇게 테두리 먼저 붙여준 후 여기도 채워주고 그 다음에 분사구를 채워줘서 큰 거 작은 거 믹스 매치 해가면서 그렇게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처음에 붙인 것보다는 꽤나 실력이 향상된 것 같아서 기분은 좋았다. 그 다음은 이거는 조금 많이 고난이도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아무래도 글루를 붙여가면서 카메라를 놓고 찍는 바람에 이게 도중에 배터리가 많이 나갔더라고요. 하여튼 Fi에 뭘 사게 되면 주는 그 사은품 키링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기만 해도 제가 사온 SS9 큐빅으로는 이게 안 될 것 같단 말이죠. 그지 않나요? 그래서 요 테두리 먼저 원형으로 붙여주기 시작하는데요. 참고로 이 큐빅색 같은 경우는 아쿠아마린 컬러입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 줄을 채워주려고 보니까 이게 영 어떻게 하든 안 예쁜 거예요. 굉장히 다양한 사이즈의 아쿠아마린 컬러 큐빅이 필요했달까요? 그래서 붙이다가 다 떼어내주고 안을 채워볼까 하면서 안에도 살짝 각을 봤는데 영 각이 나오지 않았던 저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하고 끝내기로 했답니다. 하지만 아쿠아마린을 사이즈별로 다시 주문해놨다는 건 비밀이랍니다. 여러분들. 언젠가는 제가 완성을 하겠죠. 요게 또 굉장히 고난이도였습니다. Fi의 로고 부분을 또 채워주고 싶었는데 제가 사온 이게 제가 기억하기론 SS3? 굉장히 작은 그런 큐빅이었단 말이죠. 그 사이즈가 아주 0.0001mm 정도? 굉장히 미세한 차이로 요 홈 안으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을 글루로 채워놓고 그 다음에 붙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하면 아무리 금손이어도 글루가 삐져나오기 마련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글루를 딴 데다가 짜놓고 이렇게 글루 뚜껑에 있는 철 부분으로 살짝 메워주면서 붙여줬는데요. 네네, 꽤나 중노동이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완성! 아니 근데 꽤 귀엽지 않나요 요거? 또 제가 공예 유튜브가 아니라 뷰티 유튜버죠. Fi의 요 이름이 뭐더라? 푸딩팟 아닌데. 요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쇼츠로 다 찍어놓긴 했는데 업로드를 안 했거든요. 소근소근. 여러분들이 예상하신 것보다 5배는 더 떠서 바르셔야 합니다. 그래야 발색이 조금 나오는 그런 시리즈랍니다. 그 다음은 대망의 가장 어려웠던 어뮤즈의 세라믹 쿠션입니다. 이 쿠션 같은 경우 제가 꽤나 좋아하는 쿠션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한 적이 있지요. 우선 아까 제가 말했던 라이트 아미지 컬러를 슬쩍 대봤습니다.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컬러가 맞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라이트 핑크 컬러랑 핑크 둘 중에 하나 고민하고 있는 저의 모습인데 결론은 안에를 핑크로 하고 밖을 라이트 핑크로 하자 하면서 핑크로 선택한 저의 모습이랍니다. 근데 우선 여기 로고 부분을 채워줘야겠죠? 이때는 제가 또 뉴비 시절이라 글루를 그냥 막 로고 위에 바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나름 면봉을 이용해가지고 살짝 삐져나온 부분을 제거를 하긴 했었네요. 그리고 크리스탈 색으로 로고 부분을 채워주는데 어뮤즈의 로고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이게 P처럼 아니 파여있는 형태가 아니라 나와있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음각이 아닌 양각이에요. 그래서 살짝 조금 더 붙이긴 어려웠다. 계속 붙여주다가 S 부분 같은 경우는 큰 거 두 개가 들어가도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큰 거 두 개로 떼어줬고 다 붙인 후에 이제 핑크 컬러로 좀 각을 본 게 아니라 이게 아, 글루칠을 해가지고 완전 붙여버리고 있네요. 나의 패착이 여기였구나. 열심히 리본 부분을 붙여주고 있는데 뭐 당연한 말 아니겠습니까? 이게 나중에 보면 또 사이즈가 안 맞아서 못 붙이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꺼졌고 큐빅도 사이즈별로 시키기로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밖에는 라이트 핑크를 붙여야지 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라이트 핑크 컬러가 생각보다 이게 핑크 컬러랑 별로 구분이 안 되길래 라이트 아미지 컬러를 붙여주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큐빅이 와서 5 사이즈와 7 사이즈 구매를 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트 아미지 컬러도 굉장히 작은 사이즈 하나 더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요새 여러분들 무슨 유튜브 보세요? 제가 한번 예전에 말한 적이 있는데 스팀팩이라는 게임기를 갖고 있어요. 스팀 게임만 돌아가는 그런 게임기. 근데 저걸 한번 잡으면 제가 정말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다 처박아놨었는데 요새 다시 찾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하던 데이브 더 다이버인가? 낚시를 해다가 스시집을 운영하는 그 게임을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셔야 할 사실이 제가 그 스시나 생선류를 잘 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 알고리즘엔 한 번도 뜨지 않았던 입질의 추억님의 유튜브가 제가 그 게임을 하면서 갑자기 뜨기 시작했는데요. 아니 근데 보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큐빅메이트는 입질의 추억님이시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지금 우선 리본을 다양한 크기의 큐빅으로 다 메워주고 있고요. 메워주면서 라이트 아미지 부분도 같이 메꿔주고 있답니다. 근데 여기까지 이제 했잖아요. 아, 이게 뭔가 지금 붙어있는 게 제가 오프라인에서 산 라이트 아미지 컬러거든요. 근데 오프라인에서 산 거랑 이거랑 살짝 비교해보니까 이 색깔이 살짝 다르다 라고 느꼈고요. 그리고 또 테두리부터 작업을 시작해줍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제가 요 터치랜드 요걸 붙이고 그 다음에 아까 대차게 망했다고 보여드렸던 요 컬러그램을 붙였거든요. 근데 요 컬러그램을 붙일 때 제가 그냥 제 마음대로 붙였달까요?
이렇게 한 줄 붙이고 이렇게 한 줄 붙이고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하는 바람에.
그래서 좀 많이 대차게 망했는데 여기서 얻은 교훈은 요렇게 일자로 붙이는데 그것도 여기서부터 요렇게 붙이는 방향을 선택했다면 두 번째 줄도 여기서 요렇게 붙이는 방향을 선택해야 된다. 절대 내 마음대로 이렇게 붙였다가 이렇게 붙였다가 이렇게 붙였다가 하면 망한다 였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한 줄로 붙여주고 있답니다. 어뮤즈의 세라믹 쿠션 같은 경우는 제가 광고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이렇게 귀여운 리본 케이스에 열어보면 세상에 너무나도 귀여운 리본 퍼프. 제가 바른 건 1.5 내추럴인데 마무리감은 살짝 코팅광에 커버해줄 것도 커버해줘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쿠션. 중성, 지성, 수부지까지 아마 커버가 가능하시지 않을까. 리뷰를 하다 보니 거의 다 붙였군요 지금. 해서 보면 요렇게 확실히 완전 다 꽉꽉 채워준 게 정말 제 스타일 맞고요. 아, 요거는 정말 조금 제 역작이지 않을까 싶은? 근데 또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없는 건 또 아니거든요. 잘 보시면 여기가 오프라인에서 산 라이트 아마지고 나머지가 온라인에서 산 라이트 아마지인데 영 봐도 색깔이 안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때 보이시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또 추가 주문 때 잘못 사와서 끝내지 못한 못생긴 컬러그램과 예쁜 컬러그램 토끼상 조합 요것도 한번 보시고 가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예쁜가요? 역시 제가 비누를 만들었을 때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손이 많이 가면 갈수록 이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제 1등은 요 어뮤즈의 쿠션. 그나마 요거는 선방한 것 같다. 근데 큐빅은 한 300개 정도는 더 사야 되지 않을까 싶은 토끼상 컬러그램의 02번. 3위는 B의 요거. 근데 요거는 또 열심히 또 붙여야 돼서 그냥 1, 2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숭한 로드는 한 번 더 보시고 웃으세요. 낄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